아마도 집값만 내려간다고 무작정 집을 구입하시는 분들은 상당히 적을 것이 분명합니다. 지금 보면 집값의 육십 퍼센트 이상 융자를 받으시는 분들은 거의 대부분 집값이 내려가도 매달 나가는 모기지 차이가 크지 않을 것으로 예상되기 때문입니다. 에셋을 가지고 계시고 낮은 이자율에 있는 사람은 절대 집을 팔 필요가 없기 때문에 결국은 집값이 떨어지지 않을 수도 있을 것이다라는. 안녕하세요. 케미부동산의 케빈 킴입니다. 요즘 상담 전화 오시는 분들이 걱정이 많으세요. 언제 집을 사야 하는지, 언제 집을 팔아야 하는지에 대해서 답을 명확하게 드리지 못할 때가 많습니다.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조금 더 이런 상황에 대해서 자세히 말씀드리려 합니다. 그래서 오늘의 주제 공개하겠습니다. 본론에 앞서서 부동산의 가격이 내려가기 위해서는 꼭 세 가지가 나타나야 하거든요. 첫 번째, 파는 사람이 많아지고, 두 번째, 사는 사람이 줄어들고, 세 번째, 이자율이 안정되고. 그런데 지금 위에 언급한 이 세 가지 중에서 딱 한 가지만 보여지고 있거든요. 감독님, 뭘까요?
이 번 아닐까요?
네, 맞습니다. 사는 사람이 줄어들고 있죠. 엄밀히 말해서 사는 사람마저 줄어들고 있다가 정확한 표현일 것입니다. 그런데 이렇게 사는 사람만 줄어든다는 것은 부동산 시장의 정체기에서 부동산 시장의 빙하기가 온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근본적으로 왜 파는 사람이 증가하지 않는가를 생각해 봐야 합니다. 여러분도 다 아시겠지만 이 시점에서 이천팔 년도 서브프라임 사태를 되돌아볼 필요가 있습니다. 그 당시 서브프라임 사태가 왜 생겼는지를 짚어봐야 하는데요. 서브프라임, 즉 정부에서 제공하는 이자율보다 더 낮은 이자율로 은행들이 앞다투어 융자를 해주면서 주택 모기지 시장에 문제가 쌓였고요. 그런 게 쌓이다 보니 결국 주택을 담보로 하는 채권의 가치의 하락까지 영향이 온 것입니다. 여기에 정말 중요한 서브프라임의 문제 요인들이 더 있었습니다. 이천팔 년 이전에는 소득 증명이나 직장 증명, 주택 감정 가격들을 얼마든지 거짓으로 만들어낼 수 있었습니다. 다시 말해 아무나 집을 사고자 한다면 구입이 가능했다는 거죠. 그런데 이것이 마냥 좋은 것은 아니었습니다. 첫 번째, 융자 프로그램이 문제였습니다. 지금은 절대 없지만 모기지의 원금은 절대 갚아지지 않고 이자만 내는 프로그램이나 심지어는 매달 payment를 줄이기 위해 이자의 일부만 내는 프로그램, negative amortization 프로그램까지 존재했었습니다. 아무리 payment를 내도 원금은 줄어들지 않는다는 것이죠. 원금이 늘어나는 황당한 경우도 있었고요. 많은 분들이 이런 융자를 받으면서 정확한 내용을 잘 모르는 상태에서 사인하신 분들도 참 많았습니다.
두 번째, no down이 문제였습니다. 지금은 브이에이 loan을 제외하고는 down pay 없이 집을 사는 것은 백 퍼센트 불가능합니다. 하지만 이천팔 년 전에는 내가 가진 현금이 하나도 없이도 집값의 백 퍼센트 융자가 가능했고요. 심지어는 집을 구입하면서 내야 하는 클로징 코스트까지도 융자가 가능했습니다. 지금 생각하면 상상할 수도 없었던 것이죠. 어떤 분들은 그때 집을 샀어야 하는데 라고 말씀하시지만 여기에는 큰 함정이 있습니다. 대부분의 이런 융자는 변동 이자율이라 몇 년 지나서 높은 이자율로 자동 변경이 되었고요. 높아진 이자율로 인해서 폭탄 payment를 감당해야 했습니다. 심지어 어떤 분들은 payment가 두 배 이상 나오는 경우도 있었으니까요. 그런데 원금은 하나도 줄어들지 않고 집값마저 하락하자 더 이상 집을 유지할 수 없게 된 주택 오너들이 집을 던지고 나오게 된 것이었거든요. 다운한 나의 에셋이 전무하다 보니까 집을 버리거나 쫓겨날 수밖에 없었던 것이죠. 집값보다 은행에 내야 할 모기지가 더 많은 말 그대로 깡통 주택들이 넘쳐나게 된 것이 바로 서브프라임 사태였습니다. 그 후 쏟아져 나오는 파산 집들 때문에 가격은 점점 하락했고 부동산 이자율은 급격히 올라가게 되었습니다. 겨우 이 년 정도가 지난 후에야 정상화가 되기 시작했고요. 그런데 지금 왜 이런 얘기를 드리냐고요? 요즘 많은 분들이 경제가 안 좋고 부동산 이자율마저 높으니 부동산 가격이 많이 내려갈 것이다. 또 어떤 분들은 댓글에 엄청난 부동산 하락세가 올 것이다 라고 말씀하시는데 여기에 꼭 생각해 봐야 할 것이 있습니다. 현재 대부분의 오너분들은 down pay, 즉 내가 가지고 있는 집의 에셋을 이십 퍼센트 이상 보유하고 있는 상황이고, 융자를 가지고 있는 대부분의 분들은 요즘 이자율보다도 더 낮은 이자율로 모기지를 갚고 계신 상황입니다. 팬데믹 때 삼 퍼센트대의 낮은 이자율로 재융자를 받으신 분들도 굉장히 많았고요. 그렇다면 어떤 오너분들이 집을 팔려고 할까요? 아마 집을 두 채 이상 가지고 계신 분들, 아니면 큰 집을 정리하려는 분들, 아니면 집을 팔고 이자율과 상관없이 현금으로 다시 집을 재구입하려는 분들 정도일 것입니다. 쉽게 말해 이런 상황일수록 괜한 이유 없이 집을 파시려는 분들은 급격히 줄어든다는 것이죠. 집값도 떨어진다는데 부동산 이자율도 엄청 높아진다는데 굳이 집을 팔고 다시 사고 싶으실까요? 또 바이어분들이 부동산을 구입 시 이자율도 굉장히 중요한데 아무리 부동산 가격이 하락한다고 높은 이자율로 집 구입하실 분들이 얼마나 있을 거냐라는 것입니다. 아마도 집값만 내려간다고 무작정 집을 구입하시는 분들은 상당히 적을 것이 분명합니다. 지금 보면 집값의 육십 퍼센트 이상 융자를 받으시는 분들은 거의 대부분 집값이 내려가도 매달 나가는 모기지 차이가 크지 않을 것으로 예상되기 때문입니다.
이렇기 때문에 집값이 앞으로 어떻게 될 것인가에 대한 근본적인 이유를 잘 생각해 보시고 거기에 맞는 플랜을 잘 만들어 보셔야 한다는 것입니다. 저희가 슬기롭게 도와드리겠습니다. 지금처럼 집값이 떨어진다고 하는 막연한 분위기에만 포커스하지 마시고 에셋을 가지고 계시고 낮은 이자율에 있는 사람은 절대 집을 팔 필요가 없기 때문에 결국은 집값이 떨어지지 않을 수도 있을 것이다라는 근본적인 이유에 대해서 잘 생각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제가 늘 드리는 말씀 있죠? 모든 한인들이 주택 구입과 목돈을 만드는 그날까지 여러분과 함께 하겠습니다. 또 부동산이나 재정 상담에 궁금하신 것이 있다면 구사구 칠육칠 팔구사구 또는 케빈킴 사구팔구 at gmail dot com, 카톡 아이디 케이제이피 오삼일육으로 문의해 주시면 여러분이 궁금하신 모든 것 속 시원히 도와드리겠습니다. 그럼 저는 다음 주 금요일에 첫 부동산 구입이 손님에게 미친 긍정적인 효과, 한 번 집 구입한 분이 역시 다음 집도 잘 구입할 수밖에 없다라는 주제로 인사드리겠습니다. 편안하고 건강한 한 주 되십시오. 감사합니다.